몇 번을 죽었을까? 삼십 번? 칠십 번? 백 번? 모르겠다. 내가 바깥에서 뭘 했었는지도 이제 기억나지 않았다. 내 이름은 뭐였지? 아니, 이게 아니다. 이름 따위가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나는 왜 살아있는 걸까? 인간이 죽는 가장 끔찍한 방법이 뭔지 아는가? 어떤 방법으로도 죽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때라고 나는 생각한다. 숨을 쉬고 심장이 뛰고 눈을 뜨고 하물며 배고픔도 느낀다. 모든 감각이 견딜 수 없을 만큼 생생하다. 꿈이 아니다. 허상이 아니다. 내가 살아있는 걸 매 순간 인식할 때마다, 인식이 나를 거부할 때마다 나는 천천히 죽어간다. 아무리 몸이 조각나고 목숨이 끊어지는 듯한 고통이 찾아와도 나는 곧 다시 살아난다. 내가 어떤 끔찍한 형벌을 받고 있다는 것만은 분명했다. 나는 어떤 죄를 지었을까? 처음 한두 번쯤은 끝나겠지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열 번, 스무 번, 서른 번을 겪어도 끔찍하도록 생생한 고통과 함께 나는 다시금 이곳에 있었다. 이 끝이 없는 삶 속에서 이미 누구였는지도 기억나지 않은 내가 대체 어떤 의미로 살아야 하는 걸까? 아침마다 똑같이 깨어나는 내 방, 책상 위에 올려진 읽지도 않은 신문과 변함없이 뜨겁게 끓어오르는 커피, 창문을 열면 보이는 익숙한 거리와 익숙한 사람들, 모든 게 변함없다. 불변 속에서 나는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 처음에는 도망치려 했다. 방 밖으로 뛰쳐나가 거리를 달렸다. 익숙한 얼굴들이 나를 쳐다보며 무언가 말을 거는 것 같았지만 들리지 않았다. 나는 가로등을 넘어뜨리고 가게 유리창을 박살내고 멀리까지 나갔다. 도시의 끝에 닿을 수만 있다면 이 악몽 같은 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끝은 없었다. 뛰고 또 뛰었지만 이 도시는 어디까지나 똑같은 모습으로 이어졌다. 길 끝의 건물이 길 시작의 건물로 이어지는 끝없는 미로 같았다. 아무리 뛰어내려도 숨을 참아도 목을 그어도 이 감옥에 나는 갇혀있다.
거울에 갇힌 나는 웃고 있다. 입꼬리를 억지로 끌어내려도 여전히 웃고 있다. 나에게 묻는다. 너는 누구야? 나는 누구였더라? 얼굴을 잡아뜯었다. 사방으로 피가 튀었다. 거울 속 사람은 미소 짓고 있다. 언제나 변함없는 모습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다. 거울이 깨졌다. 내가 깨뜨렸다. 억지로 끌어내린 입꼬리는 다시금 올라갔고 피로 얼룩진 얼굴이 뒤틀린 미소를 만들고 있었다. 그만 웃어. 나는 깨진 조각들을 힘껏 짓밟았다. 무언가 깨졌다. 방 밖으로 나갔다. 발걸음은 휘청거렸고 다리가 통제를 벗어났다. 어디로 향하는지조차 알 수 없었다. 거리로 나선 순간 사람들은 멈춰섰다. 모두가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그들의 얼굴 속에서 내가 보였다. 그들 속에 거울이 있다. 미소 짓고 있다. 누군가 갇혀있다. 누구냐고 비명을 지르며 내 머리를 쥐어뜯었다. 입술이 갈라지고 피가 배어나왔지만 나는 내 비명을 들을 수 없었다. 소리가 끝없이 퍼졌다. 멀리, 더 멀리. 거울이 있었다. 터뜨렸다. 거울이 있었다. 뽑아냈다. 거울이 있었다. 뭉개버렸다. 거울이 깨졌다. 혀끝에서 중얼거리다가만 단어가 비어있는 거리 위로 흩어지고 새빨간 핏물이 칙칙하게 마른 상처 사이로 새로운 피부가 돋아나는 기분이 들었다. 의식은 몽롱해지고 희미하게 들리는 이명이 귓속을 후벼팠다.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우두둑하고 갈라지는 소리가 들리더니 내 몸의 형체가 서서히 흔들렸다. 이건 꿈이야. 아니면 아, 악몽. 곧 깨어날 거야. 그렇게 중얼거리며 머리를 긁어뜯었다. 손가락이 끈적했다. 전혀 아프지 않다. 피와 살점이 뒤섞인 손끝을 천천히 들어 올렸지만 내 눈은 이미 초점을 잃고 있었다. 토끼 같은 숨소리가 귓속에 맴돌고 머릿속은 하얗게 텅 비었다. 어느새 붉은 액체가 손목을 타고 뚝뚝 떨어지며 바닥을 물들인다. 내 아래 커다란 거울이 있다. 거울에 미소가 비쳤다.
누군가의 너머에는 똑같은 공간이 있었다. 세상이 무너져 내린다. 사람들은 얼굴이 뒤틀리고 거울이 사라졌다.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나를 따라왔다. 나는 발걸음을 옮겼다. 어느새 손끝에 묻은 피를 보았다. 피가 언제 묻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피의 감촉이 따뜻하게 느껴졌다. 마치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주는 것처럼. 아무리 손을 털어도 생명은 없어지지 않았다. 털어도 털어도 온몸이 피범벅이었다. 길 한복판에 멈춰섰다. 수많은 빛이 나를 비췄다. 온몸이 가려워졌다. 가렵고 가렵고 가려워서 미칠 것 같았다. 천둥소리가 울렸다. 금속이 비명을 지르며 공간을 가득 채웠다. 다시 침대에서 눈을 뜬다. 이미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린 이곳에서 나는 깨진 거울을 바라본다. 언젠가 변함없는 모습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다. 조금씩 숨이 차오르고 입은 끈적하게 열렸다. 물어야 한다. 답을 들어야 한다. 나는 누구야? 일 인칭 시점을 이용한 기록 종료. 본 기록은 에이알씨 공공이 일 인칭 시점을 통해 작성된 것으로 에이알씨 공일사의 반복성과 자아붕괴를 상세히 보여준다. 그러나 이 원본을 읽은 인원에게서 에이알씨 공일사와 동일한 질문을 반복적으로 중얼거리는 증상이 보고되었다. 이는 에이알씨 공일사의 정신오염이 기록을 매개로 인간에게 내재적으로 감염될 수 있음을 시사하며 이에 대한 추가 연구가 필요하다. 개체명 미소 짓는 껍데기, 식별번호 에이알씨 공일사, 등급 해저드, 격리 프로토콜. 에이알씨 공일사는 사이트 사십칠에 위치한 폭 일 미터, 높이 이 미터의 전신 거울에서 매일 정각 아홉 시에 출현한다. 해당 거울이 있는 사이트 사십칠은 전체가 높이 오 미터의 강화 콘크리트 벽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벽 상단에는 민간인의 접근을 차단하기 위한 철조망이 설치되어 있다. 벽 주변은 매일 이십사 시간 순찰하며 외부 접근을 방지한다. 엘비 나인 망각자 델타 부대는 마을 내 거울 주변에 상시 대기하며 에이알씨 공일사의 출현 직후 델타 부대는 플라즈마 방출기와 고주파 억제기를 사용해 개체의 활동 반경을 제한하고 제거 작전을 수행한다. 에이알씨 공일사는 반드시 한 시간 이내에 제거되어야 한다.
제거 시도가 실패하거나 개체의 통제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경우 델타 분대는 거울 아래에 매설된 소형 핵탄두를 기폭하여 개체와 주변 구역을 소멸시켜야 한다. 핵탄두는 생존한 모든 대원이 활성화할 수 있다. 핵탄두 기폭 후 사이트 사십칠은 영구적으로 봉쇄 상태로 전환되며 엘비 쓰리 새벽을 가져오는 자들이 세 시간 이내에 투입되어 전신 거울을 파괴한다. 제거 과정 및 소요 시간은 영상 기록 장치를 통해 매번 기록되며 모든 작전 종료 후 기록을 분석하여 대응 방안을 보완한다. 분대는 매 칠십이 시간 주기로 철저한 심리검사를 받아야 한다. 에이알씨 공일사와의 상호작용 과정에서 정신적 감염 증상이 발생한 인원은 즉시 격리 조치 후 추가 조사를 진행한다. 에이알씨 공일사는 신장이 약 이 점 칠 미터에 달하는 인간형 생물체로 피부가 완전히 벗겨진 것처럼 보이며 신체는 순수한 근섬유로 이루어져 있다. 표면은 피처럼 붉은색을 띠며 신체 곳곳에서 핏방울이 흐르고 떨어진다. 이 핏방울은 별다른 화학적 부식성을 가지진 않는다. 에이알씨 공일사의 힘은 강철벽조차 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하다. 근육질의 팔과 다리는 비정상적으로 길고 유연하며 손끝에 달린 날카로운 발톱은 공격 도구로 사용된다. 에이알씨 공일사를 육안으로 직접 보는 것만으로도 정신적 오염이 발생하며 이는 대상의 모습에 노출된 시간과 개인의 정신상태에 따라 경미한 불안에서 심각한 정신질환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나타난다. 정신오염 초기 증상으로는 자아혼란이 발생하며 더 심각한 경우 대상의 기괴한 미소를 모방하려는 충동이나 자해행동으로 이어진다. 이러한 증상은 노출 시간이 길어질수록 악화되며 정신저항 일 등급 미만의 인원은 약 오십 퍼센트가 돌이킬 수 없는 심리적 장애를 겪었다. 특히 에이알씨 공공이 일 인칭 시점을 이용해 기록된 에이알씨 공일사의 문서에 노출된 인원은 훨씬 심각한 정신오염을 경험하며 정신저항 등급과 관계없이 약 사십 퍼센트의 실험자가 강박적인 자해행동을 보였다. 관련 기록물에 대한 접근은 사 등급 이상의 보안 허가를 받아야 접근할 수 있다. 에이알씨 공일사의 두개골은 사람과 유사하지만 눈은 존재하지 않는다. 매끄러운 이마와 비어있는 눈구멍은 시각적 기관의 부재를 나타내지만 에이알씨 공일사는 마치 주변을 볼 수 있는 듯한 정확한 움직임을 보인다. 이는 대상이 다른 감각을 통해 환경을 인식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에이알씨 공일사의 가장 기괴한 특징은 등에 자리 잡은 다섯 쌍의 추가팔이다.
이 팔들은 사람의 손과 같은 구조를 가졌으며 대상의 입꼬리를 강제로 잡아당겨 기괴한 미소를 유지하게 만든다. 등에 붙어있는 팔들은 매일 나타날 때마다 불규칙적으로 하나씩 입에서 떨어져 나가며 떨어진 팔은 독립적으로 움직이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인다. 이 떨어진 팔들은 대상의 적을 제압하거나 방어를 수행하는 데 사용되며 동시에 에이알씨 공일사의 전체적인 내구성과 재생력을 비약적으로 증가시킨다. 팔이 떨어질수록 대상의 신체는 더욱 단단해지고 손상된 조직을 빠르게 복구하며 제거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 격리가 진행된 지 년이 지난 현재 에이알씨 공일사의 미소를 유지하고 있는 팔은 두 개만 남아있다. 가장 최근의 제거작전에서는 대상의 무력화에 사십구 분이 소요되었다. 초기에 에이알씨 공일사를 발견했을 때 이십이 시간이 경과한 상태였다. 당시 해당 개체를 중심으로 발생하였으며 해당 개체를 제거하기 위해 엘비 쓰리, 새벽을 가져오는 자들, 엘비 나인, 망각자 삼 분대, 엘비 식스, 붉은 망토, 엘비 피프틴, 빈 껍질의 선봉대, 그리고 용사 이십칠 명이 투입되었다. 에이알씨 공일사는 원래 인간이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미상의 이유로 신체가 극도로 변이된 상태로 보인다. 이와 관련된 변이의 원인은 여전히 조사 중이다. 에이알씨 공일사가 등장하는 거울에는 더블유더블유씨라는 이름이 각인되어 있어 현재 조사 중에 있다. 해당 거울은 어떤 방법으로도 물리적 파괴가 불가능하며 에이알씨 공일사를 제외한 다른 물질은 거울 너머의 공간을 통과할 수 없다. 에이알씨 공일사와 분리된 생체 조직조차 통과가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이 거울이 에이알씨 공일사와 밀접하게 연결된 변칙적 특성을 가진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현재는 거울의 변칙적 특성을 파악하기보다는 에이알씨 공공삼 성검을 사용하는 것이 제한되었으며 집행명령의 허가를 기다리는 상태이다. 최후의 보루에서는 에이알씨 공일사의 미소에 붙은 모든 팔이 떨어지기 전 거울을 파괴하여 출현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이 최선의 대책이라고 결론지었으며 이와 관련된 승인 요청이 접수된 상태이다.